오늘의 주제는 이거예요. 도대체 고양이는 왜 이럴까요? 그래서 고양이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꿔 말하면 우리의 마음은 우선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어디 있나요? 지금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 있나요? 네, 대부분 다 가슴을 가리키잖아요. 사실은요. 그래서 가슴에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적으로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보면은요, 마음이라는 게 근데 왜 머리에 있는데 우리는 왜 가슴을 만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사실 마음이라는 건 정확히 말하면 머리 중에서 중뇌 부분에 해당하는 변연계에 들어있어요. 이게 여기가 감정의 generator, 즉 감정을 계속 만들어요. 좋아한다, 싫어한다, 무섭다, 사랑하다, 사랑한다, 불안하다, 이런 감정을 끊임없이 계속 자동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만들어진 감정이 대뇌 신피질부, 여기가 신피질이거든요. 두꺼운 대뇌 신피질에서 우리의 어떤 의식, 우리가 배운 지식, 학습한 거, 그 다음에 어떤 우리의 윤리관, 그 다음에 종교관, 아니면 정치적인 신념, 아니면 우리가 어떤 학습한 문학적인 능력이나 언어 구사력 이런 걸 막 더해줘가지고 2차 감정을 만들어요. 그래서 뭐 만들어진 감정을 가지고 어떤 뭐라 그럴까, 종교심이 만들어지고 충성심 같은 것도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질투 같은 것도 만들어지고 자존감이라는 감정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런 모든 2차 감정은요, 원재료가 되는 감정의 대뇌 변연계에서 일어나는 기본 감정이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감정이거든요. 이게 기본적인 어떤 파충류의 뇌를 말하는데요. 이 기본적인 뇌 구조인데 고양이의 뇌 구조는 어떨까요? 이게 사람의 뇌 구조예요. 보시면은요, 사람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학습하고 이런 거에 개나 피질부, 바깥쪽에 뇌죠. 이게 무지 크고 두껍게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중뇌인 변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을 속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싫다는 감정이 일어나도 우린 두터운 대뇌 피질부에서 아니야, 지금 싫어하면 안 돼. 참아야 돼. 지금 좋은 척 해야 돼. 왜냐하면 뭐 나의 성공을 위해서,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은 나의 평판을 위해서, 아니면은 지금 내가 자리를 박차고 나가면 사람들이 싫어할 거야. 이건 약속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막 식은땀도 나고 몸도 피곤하고 목도 아프고 일어나서 지금 쉬고 싶어. 나 그냥 들어가서 자고 싶은데 안 하고 참는 이유는요, 내 두터운 대뇌 피질부의 생각이라는 걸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건 사람들과의 약속이고 이건 신용과 관련된 문제고 사람들이 날 좋아하고 있고 너는 이걸 즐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참고 해봐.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래서 대뇌 피질부가 이걸 참고 누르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는 어떨까요? 대뇌 피질부가 거의 흔적만 있어요. 거의 변연계가 발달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변연계가 무지 발달한 동물이에요. 그러니까 본능에 굉장히 충실한 동물이에요. 자, 대뇌 변연부가 무슨 일을 한다 그랬어요? 두렵다, 무섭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좋아한다, 싫어한다. 생존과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바로 이게 변연계가 발달해 있어야만 생존을 할 수가 있어요. 무섭다는 감정을 못 느끼면 금방 죽어요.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두렵다는 감정을 못 느끼면 금방 죽어요. 여기에는 장기 기억도 같이 포함이 돼요. 예전에 먹었더니 몸이 안 좋았어요. 평생 안 먹는 거죠. 기억을 했다가.
예전에 먹었더니 안전하고 영양가도 높고 좋았어. 평생 계속 그 음식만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거의 피질부, 생각을 하는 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생각 없이 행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무서우면은 그냥 무섭다고 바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두려우면 두렵다고 칵 하고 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좋으면 좋다고 바로 표현하는 거야. 속이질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 없으니까. 고양이는 어떤 경우에도 지구를 정복할 수 없어요. 이 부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끔 뭐 타이프로 막 뭐 죄송해요. 고양이가 제가 화장실 가는 동안 고양이가 친 거예요. 제가 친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고양이는 신피질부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뇌 자체가 일단은 그래요. 자, 그래서 고양이는 일단 신피질부가 되게 얇아가지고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없어요. 거의 불가능해요. 그렇다 그러면은 알 수 있는 단어, 학습 능력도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에 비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은 이렇게 두꺼운데 고양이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미 구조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럼 뉴런의 수, 이게 뉴런의 수잖아요. 바로 이 두께감이요. 그럼 우리의 학습 능력과 고양이 학습 능력의 차이고요. 이 차이가 바로 인간이 지금 현재 고양이 대신 지구를 지배하고 있는 게 이거이기도 해요. 고양이는요, 왜 강아지랑 다른 걸까요? 사실 강아지랑 고양이는요, 뭐라 그럴까? 조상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미아키스라는 조상이에요. 이 미아키스가요, 여기서 강아지랑 고양이로 구분, 옛날에 이제 갈라져 나오는데, 일단은 미아키스들 중에 숲에 남아서 살던 미아키스는 나중에 고양이로 진화를 하고요. 들판으로 나갔던 애들은 전부 다 강아지로 진화를 했어요. 개로 진화를 한 거죠. 근데 둘은요, 상태가 좀 달랐어요. 강아지들은요, 넓은 평원에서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집단 사냥이 필요했어요. 여러 마리가 모여가지고 한 마리를 계속 무리지어 쫓아다니면서 그 애를 사냥을 해내야만 했어요. 그래서 계급사회가 됐어요. 사회를 형성하는. 근데 고양이들은요, 숲에서 홀로 몰래 숨어 있다가 덮치는 전략을 취했어요. 숨어 있어서 숨고 매복하다가 조용히 스토킹을 했다 한 번에 더 잡는 방법을 택했죠. 즉 그룹 사냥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같이 모여 있으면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를 구성을 안 했어요. 혼자 홀로 단독 사냥하는 방식을 택했어요. 그럼 여기서 성격도 바뀌는 거예요. 고양이는요, 홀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혼자 항상 사주를 경계해야 돼요. 혼자 잠을 자고 혼자 먹어야 돼요. 가족도 형성을 안 했어요, 얘들은요. 그렇기 때문에 경계심이 굉장히 발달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불안감과 경계심이 높은 동물이에요. 고양이는 달라. 일단 경계하는 거예요. 일단 얘가 나를 잡아먹을지 내가 얘를 피해야 될지 먼저 판단을 빨리 해야 돼요. 그게 시간이 제법 걸려요. 그 판단을 내리는 데까지. 그렇기 때문에 경계심이 굉장히 강하고 항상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 이번에 데리고 왔는데 구석에 숨어서 안 나와요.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요? 고양이는 주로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많이 나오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불안하다는 감정을 아까 말한 이 이전에 봤던 이 부분의 기능 때문에 불안하다, 무섭다, 두렵다, 살아야겠다. 이 부분의 기능 때문에 그래요. 어떤 고양이는요, 사람하고 뭐 개냥이에요, 우리 고양이. 뭐 오자마자 너무 잘 지내고 사람 손도 잘 타는데, 어떤 고양이는 숨어서 안 나오고 학질거리고 집에선 편한데 병원만 오면 갑자기 난리가 나고, 어떤 고양이는 병원에 와서 느긋하고 사람하고 잘 보내고, 천차만별의 성격이 있잖아요. 이 성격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 성격의 차이는요, 내가 잘못 키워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뭐 내가 아기 때 뭐 잘 못 돌봐서 그러는 걸까요? 사회화시기 잘 못 보내서 그러는 걸까요? 사실은요, 고양이의 성격은요, 많은 경우가 유전이에요.
그래서 한 70% 유전으로 잡아요. 그래서 뱃속 유전이 거의 DNA 상에 뭐 사람과 친화도 이런 게 많이 결정이 되고요. 그다음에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얼만큼 불안하냐, 코티솔 농도에 영향을 받아요. 엄마가 불안하면 코티솔치가 높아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코티솔치가 높아지면 아기가 신경 형성, 뇌신경이 형성되는 당시에 되게 예민한 성격에 두려움이 많은 고양이가 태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사람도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도 태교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울지 마, 뭐 불안해하지 마, 편안한 마음을 가져, 스트레스 받지 마, 담배 피지 마, 이게 전부 다 태교할 때, 그러니까 임신을 했을 당시에 코티솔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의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사람도 아기가 태아가 뇌신경이 형성될 당시에 그 안정적인 뇌신경이 형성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고양이들은요, 역시 태어나서 뇌신경이 만들어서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태어난 이후에도 뇌신경은 계속 성장하고 자라면서 만들어져요. 언제까지? 생후 12주에서 뭐 14주, 뭐 요때까지 보게 돼요. 14주까지 보게 돼요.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뇌신경은 아직 완성되는 단계. 이때도 굉장히 유연한 시기로 모든 것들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여요. 뭐 새로운 것도 먹어보고, 그다음에 사람에 대한 두려움도 덜한 경우가 많아요. 요 경우, 요때는요. 그래서 요때 많이 만져주고 손 탄다 그러죠. 보통은 만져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하다 보면요, 애들이 굉장히 친화도가 높은 애들이 돼요. 물론 이것도 한계는 있어요. 뭐 이미 유전적으로 뒤에 성격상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얼만큼 변할지는 한 20%, 20, 25%, 30%, 30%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가 보통 사회화시 결정이 된다 그래서 아기 때 잘해야겠죠. 사회화시가 끝난 3달 이상 기간이 지나면은요, 그 다음은 그냥 경험일 뿐이에요. 긍정의 경험이든 부정의 경험이든 대부분은 부정적인 경험이 더 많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사회화 시기가 아니니까 굳이 뭘 가르치겠다고 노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때는 성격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때 이후에 형성된 성격은요, 안 변합니다. 지금 되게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들어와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안 줄어요. 의외로 괜찮아요. 되게 어려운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들이거든요. 사실은 이게 대학교에서도 어떤 뭐 심리학 이런 거에서 배우는 거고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도 다 잘 들으시네요, 이거를요. 자, 사람에 대한 친밀도는 아빠의 유전자가 결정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고양이에서요. 연구 결과래요, 이게요. 근데 이게 되게 편리한 말이라는 게 솔직히 말하면 새끼 고양이 아빠가 누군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가족을 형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유유히 교배를 하고 방랑자처럼 남자 고양이, 아빠 고양이는 떠나버리죠. 그 엄마 혼자 새끼를 낳고 6개월, 뭐 4개월 동안 키우는 거죠. 가르치고요. 그러면은 엄마는 우리가 알아요, 누군지. 엄마 성격도 알아요. 근데 아빠 고양이 성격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핑계대기 좋은 거죠. 아, 아빠 고양이가 사람이랑 안 지낸다 보다. 아빠 고양이가 예민했다 보다. 이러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연구 결과는요, 뭐 핑계 같지만은요, 고양이의 성격은요, 사람에 대한 친밀도에 대한 부분은요, 아빠 유전자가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내가 행동학 관련 상담을 할 때요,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얘 혹시 가족은 아시나요? 그래서 엄마 고양이 성격은 어땠나요? 아빠 고양이 성격은 혹시 어땠나요? 형제 고양이도 성격은 어땠나요? 형제 고양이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나요? 엄마 고양이도 비슷한 증상이 있어요? 이걸 꼭 물어봐요, 제가. 왜냐하면 많은 부분, 우리 행동학적 문제 행동의 많은 부분이 엄마 아빠랑도 연관이 있어요. 그러면은 도대체 코숏들은 왜 이렇게 불안하고 싸나운 애들이 많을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이게 사실은 역사가 짧아서 그래요. 고양이가요, 강아지는 사람하고 같이 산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고양이는 의외로 사람하고 같이 산 지가 얼마 안 돼요. 실제로 실내에 들어서 산 게 한 50년? 우리나라는 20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외국은 실내로 고양이가 들어온 건 실제로 한 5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실내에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한 지는 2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고양이가 실내로 들어와 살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가 필요해요. 뭐겠어요? 첫 번째는 사료, 두 번째는 모래예요. 안 그러면 고양이 밖에 나가 들락날락 하는 수밖에 없어요. 실내에서 어떤 얘 화장실 문제를 해결하고, 그다음 얘가 어떤 음식을 먹을 걸 해결하려면요, 결국 사료하고 모래가 필요해요. 그래야지 고양이가 실내에 정착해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다시피요, 사료라는 거는 1950년대 아니면 그 이전에 캔 사료 형태 나왔지만 건사료 형태로 본격적으로 생산된 건 1950년대 퓨리나에서 처음 생산한 게 시작이고요. 그다음 모래는요, 모래는 지금 아마 미국 미시건에서 1947년도 요때 처음으로 kitty litter란 모래가 판매가 된 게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 정도밖에 안 됐어요. 고양이를 실내로 키우기 시작한 건. 국내에서는요, 1999년도에 인터넷 다음 카페에서 고양이 카페가 생겨가지고 인터넷 동호회 다음에다가 고양이 카페가 생기고, 거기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모래가 그 전까지 없었어요. 일본에다가 모래를 공동구매 형식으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타이디캣이란 퓨리나 모래를 공동구매로 일본에서 수입을 했어요. 동호회에서. 큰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죠. 이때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모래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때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고양이를 실내에 들어서 키우기 시작했군요. 요거를 그냥 가만, 그 전에 또 키우긴 키웠겠죠. 근데 되게 어렵게 키웠겠죠. 아름하고 되게 적은 수의 사람들이 진짜 진짜 소수의 매니아가 뭐 밖에서 모래 퍼오고 거기다가 이제 연탄재 으깨서 넣고 거기다 신문지 찢어가지고 넣고 섞었어요. 그래서 겨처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모래를 썼다는데 온 집안이 엉망진창이 됐다고 들었어요. 얼핏. 그래서 진짜 진짜 매니아들만 그런 식으로 키웠고 나머지 분들은 모래 없이 키우다가 이때 본격적으로 모래를 수입해서 키우기 시작하니까 우리나라는 실제로 실내 고양이가 들어온 지는 한 20년 정도, 1999년이니까 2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렇게 따지면은요, 지금 현재 키우고 있는 고양이는 겨우 이제 이민 1.5세대를 넘어간 거예요. 실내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실내에서 계속 자라기 시작하고 그 애가 또 실내에서 임신을 하고 실내에서 새끼를 낳고 걔가 또 실내에서 자라면요, 이게 이제 이민 2세대 3세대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완전히 실내에서 적응하는 데까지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애들이 좁은 실내 적응을 못 해가지고 많은 행동학적 문제들이 지금 생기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들이 아직까지는요. 근데 점점점 나아져요. 나아지는 거 어떻게 느끼냐면요, 10년 전에 제가 본 고양이, 진료한 고양이들하고요, 지금 진료하는 고양이하고 완전 달라요. 10년 전에 혈액 뽑는 거 정말 큰일이었어요. 대부분 마취했어요. 당연히 전신 마취하고 피를 뽑았어요. 그냥 못 뽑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거의 99% 아이들 마취 없이 다 피를 뽑고 있어요. 어떻게든 간에. 물론 못하는 애들 중간에 있지만 대부분 가바펜틴 하나 정도 먹이고 오면요, 마취까지 해서 피 뽑는 애들은 거의 뭐 1년에 한두 마리 될까 말까요. 그냥 다 피 뽑을 수 있어요. 애들이 그만큼 순화가 진행됐고 애들이 사람 손길에 적응을 많이 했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앞으로도 적응은 더 많이 될 거예요 아마. 지금도 당연히 실내 적응 중이고요.